안녕하세요 여러분. 적당히 적절하게 아는 만큼 알려드리는 리본카 청라지점, 매우 더운 돔 텐트 전시장에 중고차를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중고차 여자 딜러 아는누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 더위에 열심히 하루하루 살고 계시나요? 얼마 전에 영상에 언급했듯이 리본카 입사 1주년이 넘었습니다. 1주년하고 한 2, 3일이 지난 것 같은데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을 드려요. 리본카 입사하게 된 동기의 그 녀석, 리본쇼 첫 출연 작품의 주인공 더 K9을 준비했습니다. 더 K9은 리본카에 자주 입고가 되지만 블랙 외장 컬러는 자주 안 들어와요. 더 K9 블랙 외장 컬러, 실내 인테리어는 브라운, 꿀조합이잖아요. 더 K9이 원래 갖고 있는 옵션이 우수하지만요, 추가적인 옵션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Surround view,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그리고 전동식 세이프까지 모두 다 지금 말씀드린 게 추가로 되어 있는 옵션입니다. 당연히 뭐 크레르 오디오라든지 walk-in device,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이런 거 말해서 뭐예요. 좀 이따 보시면 옵션 괜찮게 탑재되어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 차 제원 들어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전화 주세요. 제원 알려드릴게요. 기아자동차 더 K9 GDI AWD 플래티넘입니다. 연식은 2019년 5월이고요. 주행거리는 7만 좀 넘었습니다. 블랙 외장 컬러의 사고는요, 큰 사고 없이 무사고 성능이지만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이랑 휀다 교환, 미세 판금 도색, 결국에는 성능상은 무사고 성능입니다. 무사고 성능이라는 건 보증을 해드리고요. 260가지 정밀검사 완벽하게 미세누유, 하부 전혀 이상 없습니다. 신차가가 6,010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판매가가 얼마냐면요, 3,350만 원입니다. 신차 출고가 6,610만 원에서 가성비가 좋게 뚝 떨어졌기 때문에 판매 금액은 3,350만 원입니다. 이제부터 가장 중요하죠. 3,350만 원이지만 컨디션이 어떤지, 옵션은 어떤지 보러 가실게요. 따라오세요. 피디님, 품질지수 한번 옆에 띄워주세요. 품질지수가 260가지 검사 후에 저희가 자동으로 점수가 환산돼서 올라가는 홈페이지 상에 그 지수를 말씀드리는 건데 금액은 확 떨어졌고요. 품질지수는 81%입니다. 대략 중고차가 한 60%에서 70%, 5% 그 정도 사이가 많은데 주행거리가 7만이 넘었는데 81%의 품질 지수라니요. 그렇다 보니까 블랙 외장 컬러 전면부에서는 스톤 칩이나 스크래치가 많이 없어요. 헤드램프도 역시나 깨끗하고요. 판매 금액 3,350만 원이었습니다. 품질 지수는 81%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얼마나 깨끗할게요? 비흡연 차량 1등급에 측면부도 깨끗해요. 뭔가 너무나 섹시한 플래티넘 배지를 달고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함, 당연히 전동 트렁크. 마지막으로 운전석 측면부 라인을 보고 계시는데요. 썬팅 상태, 와, 거의 안 보여. 썬팅 진해야지. 중대형 세단을 깜짝 썬팅이 간지잖아요. 앞뒤, 전면 전부 다 측면까지 썬팅 상태로 양호하면서 미러, 도어 전혀 스크래치가 없어요. 81%의 품질 지수잖아요. 휠 타이어 컨디션 확인하겠습니다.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앞 타이어 tread도 괜찮네요. 넥센 타이어 장착되어 있는 뒤에 확인할게요. 18인치 휠 컨디션 깨끗한 거 보이시죠? 큰 스크래치 없습니다. 뒷 타이어도 우수해요. 실내 인테리어 한번 볼게요. 뒷좌석부터 보고 계십니다. 뒷좌석 시트 깨끗한 상태, armrest 컨트롤러, 브라운 내장 인테리어가 진짜 인기 많거든요. 브라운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요. 실내. 7만 주행의 더 K9 앞좌석 시트 사용감은 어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요. 보이시나요? 앞좌석 시트도 흡연하지 않는 쾌적한 상태에 시트 사용감도 많지 않아요. 81%잖아요. 정확한 계기판 주행거리 77,461입니다. 8만 킬로가 채 되지 않았고요. 실내 내장 컬러를 보여드렸듯이 스티어링 휠도 브라운, 그리고 크롬 장식에 adaptive cruise control, paddle shift, 중앙 센터 fascia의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화질 괜찮아요. 그 아래 공조기와 아날로그 시계, 양통풍, 양열선, 핸들 열선, 12V, USB, 무선 충전기, 키 두 개 다 보유하고 있으며 기어봉 아래는 다이얼로 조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카메라 버튼과 전방 주차 보조 센서, 유보 기능, SOS 하이패스 룸미러 및 블랙박스 2채널 장착되어 있습니다. 옵션을 몇 가지 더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릴게요. 운전석 전동 시트 말해서 뭐예요? 조수석 walk-in device 전동 시트 말해서 뭐합니까? 운전석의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전동 트렁크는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옵션이 썬루프 빼고는 거의 완벽합니다. 완벽한 옵션에 3.8 AWD 7만 킬로에 큰 사고 없는 단순 교환 판금밖에 없는 이 차에 대한 궁금하신 점은요. 언제든지 누구에게? 리본카 소속 유튜버이자 리본카의 중고차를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중고차 여자 딜러 아는 누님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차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가성비 괜찮은 차라고 생각하고요. 블랙 외장 컬러, 브라운 실내 인테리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딱 보이네요. 연락 주세요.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충성!